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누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벌써 7월이었고 아시다시피 지금은 수많은 브랜드에서 다가오는 23FW를 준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시즌오프, clearance 행사까지 계획하고 있을 타이밍인데, 이때 우리 소비자들은 이번 달에는 어떤 패션 아이템들을 구비되면 좋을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담아서 한번 추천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역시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는 방수 신발입니다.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이번에는 정말 역대급 장마라고 불릴 정도로 좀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고 7월에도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때 가장 필요한 게 역시 방수 신발입니다. 실제로 장마 대비해서 각종 방수 신발들이 끊임없이 출시되고 동시에 엄청나게 판매가 되고 있을 정도로 패션용으로뿐만 아니라 실용적으로도 굉장히 필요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눈여겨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방수 신발에는 다양한 종류의 아이템들이 있죠. 가벼운 슬리퍼부터 시작해서 발을 잡아주는 편안한 샌들, 보다 스타일리시한 첼시 부츠에다 클래식한 레인부츠까지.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레인부츠는 아직까지 제 취향이 아니라서 쉽게 손이 가지 않을 것 같고 주로 가벼운 슬리퍼나 방수 효과가 있는 멋진 첼시 부츠를 관심 갖고 보고 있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슬리퍼는 사실 로프스토리가 신고 다니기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벌써 4년째 신고 있는데 일체형이라서 쉽게 끊어지지도 않고 무엇보다 착화감이 각 잡고 맞는 것처럼 아주 아주 편하답니다. 첼시 부츠는 도프제이슨의 bold ankle rain 부츠, 10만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입문용 방수 첼시 부츠 제품이고 디자인도 아주 깔끔해서 평소 스타일 상관없이 영입하기 괜찮은 친구라고 생각이 든답니다. 이런 식으로 첫 번째로는 방수 효과가 있는 첼시 부츠나 슬리퍼 종류를 한번 쭉 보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활용도가 무척이나 좋을 겁니다. 다음은 이제 액세서리입니다. 최근 쇼츠 컨텐츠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각종 액세서리는 많은 브랜드에서 FW가 아닌 SS 시즌에 좀 한꺼번에 출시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지금 미리 구비두시는 게 좋을 타이밍입니다. 왜냐면 7월은 시즌오프 같은 할인 행사가 많이 진행되기 때문이죠. 액세서리 종류는 굉장히 많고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생각나는 아이템들이 주로 모자, 벨트, 반지, 팔찌, 목걸이, 양말, 가방 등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모자, 그 중에서도 요즘 날씨에 가장 필요한 이 볼 캡을 먼저 봐두시는 게 중요하겠죠. 뉴에라 볼 캡 중에서 로얄 블루 색상 제품이 있는데 지금 2만원대로 영입이 가능하더라고요. 유행 안 타는 디자인의 색상 자체가 여름과 딱 알맞으니까 가성비 볼 캡 필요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이유가 마카라스의 스퀘어 멀티백, 가방 전문 브랜드인데 유니크하면서도 뛰어난 퀄리티의 가방을 잘 뽑고 있으며 이 스퀘어 멀티백 그린 색상이 정말 폼이 미쳤습니다. 그냥 노트북 수납 공간도 있고 YKK 지퍼 사용에다 디자인 자체가 어떤 스타일링에도 충분히 잘 녹아 들어가지는 그런 가방이고 소재는 제가 좋아하는 촉감인 폴리우레탄, 지금 30% 세일 진행되고 있으니 은은한 포인트로 이 제품 권장드리고요. 날씨가 이렇다 보니 요즘 반바지를 아주 많이 입고 다니는데 그때 중요한 게 middle socks, 양말이죠. 무텐다드의 lightweight middle socks 7팩, 가성비 굉장히 좋고 요즘 저도 이것만 신고 다닌답니다. 부드럽고 가벼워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어서 바람막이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대체 무슨 바람막이를 추천하나 이러실 수 있는데 장마철일 7월 밤에는 은근히 쌀쌀하기도 하면서 심지어 추울 때도 분명 있단 말이죠. 그때 가장 필요한 게 방수까지 되는 가벼운 바람막이, 이 windbreaker입니다. 물론 이미 바람막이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좀 아직까지도 영입 못하셨던 분들, 요즘 세일할 때 저렴하게 구매하셨다가 장마철에 뻥 뽑으시고 다가오는 가을까지도 쭉 활용해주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바람막이는 가벼운 아우터용으로 꼭 눈여겨보셔야 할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엑스톤즈 브랜드의 아마르 배색 하프 자켓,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무신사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재고도 이제 얼마 없고 clearance 세일로 70% 할인, 3만원 정도로 영입이 가능한 스트리트 감성의 하프 자켓이거든요. 딱 우리처럼 오버사이즈 실루엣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반가운 핏감이고 밑단 스트링에 내장된 후드 등 실용적이면서도 전체적으로 스포티한 감성이 돋보이는 나일론 소재의 가벼운 아우터니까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얼른 영입하세요. 얼른. 노매뉴얼의 이 반투명 후드 자켓, 제품명 그대로 반투명 아이템으로 비 내릴 때 활용이 딱 적합한 그런 친구라고 생각하는데요. 세 가지 색상 중에서 블루 컬러를 권장드리고 역시 30% 이상 세일이 들어가고 있으니 스트리트 분위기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른 달려갑시다. 얼른. 마지막은 바로 가성비가 좋은 이런 반팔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성비 좋은 반팔티는 뭐 단지 저렴한 제품이 아니에요. 정말 가성비 자체가 좋은 반팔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렴하다고 해서 무조건 가성비가 다 좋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반팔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반팔은 9월까지도 쭉 입고 다닐 제품이고 가을이 오면 비교적 얇은 제품들은 또 뭐 아우터나 셔츠 같은 가을 아이템 속에 좀 이너를 활용하기 용이하기 때문에 이 반팔은 계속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휴에 브랜드의 블러 와이 코튼 반팔 티셔츠, 무신사에는 없고 공홈에서 영입하실 수 있는데 이 브랜드가 감각적이면서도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20수 코마사 원단으로 단품 또는 이너를 활용하기도 좋고 도저히 2만원대로 나올 수 없는 퀄리티를 자랑하는데 가을에는 또 오버핏 체크 셔츠 속에다 이너로 포인트로 딱 이 블러 Y artwork printing이 위치해주니까 정말 센스 있는 스타일링이 완성될 겁니다, 여러분. 블랙과 화이트 색상 모두 준비되어 있으니 본인 취향과 평소 갖고 있는 아우터와 어울릴만한 컬러 선택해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비전 스트리트웨어 웨이 티셔츠, 이 제품은 제가 입어보진 못했지만 그동안의 비전 제품들을 많이 착용해본 결과 이 친구도 어떤 느낌인지 딱 느낌이 옵니다. 3만원대 반팔 티셔츠가 속이 비치지 않는 20수, 브랜드명과 찰떡인 전면 프린팅이 키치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약간은 빈티지스러운데 과하지 않고 동시에 심심하지도 않아서 단품 또는 이너로 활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장바구니에 딱 담아놓은 아이템이고 화이트 색상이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가 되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7월에 필요한 패션 아이템을 4가지 카테고리를 설명해 드렸는데 물론 여러분들 니즈에 맞는 제품들을 골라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도 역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